두 무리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여라. 얘네 둘을 보면 어, 되게 비슷하게 생겼지? 근데 y가 x로 바뀌었고 x가 y로 바뀌었어. 그거 말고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똑같아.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얘네들이 무슨 관계다? 역함수 관계. 얘네들이 역함수 관계야. 그러면 일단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얘를 그려보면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돼? 삼분의 이, 이, 삼분의 이, 이에서부터 출발할 거야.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모양. 역함수니까 이 그래프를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야. 대칭이 되도록 그려볼까? 그러면 얘가 요렇게 그려지겠지? 그럼 대칭이 되지. 따라서 두 그래프의 교점이면 여기를 구하라는 거야. 여기를 구할 건데 요거랑 요거의 교점을 직접 구하려면 둘을 연립해야 되잖아. 이거 연립하는 거 쉽지 않겠지. 얘를 x에다가 대입하면 양변의 제곱을 두 번 해야 되는데 차수가 많이 커질 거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그래서 앞에서 역함수 배울 때 배운 적 있는데 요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요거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요거 하고, 자, 이 주황색과 빨간색의 교점을 구하는 게 아니라 주황색과 보라색 요거의 교점을 구하면 더 훨씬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지. 따라서 요거의 교점을 구할 건데 어, 두 개 연립하면 대입법으로 y에다가 x를 대입하면 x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이항해주고 마이너스 이 양변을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은 영. 그러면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육이니까 따라서 x는 일 또는 x는 육이야.
그런데 좀 이상해. 어, 우리가 그린 그림에서는 교점이 한 개 있다고 나오는데 어, 왜 답이 두 개가 나오지? 뭔가 이상해. 음, 왜 이런 일이 생길까? 여기가 삼분의 이고 여기는 뭘까? 자, 요 점의 좌표가 이거였잖아. 그러면 얘는 좌표가 어떻게 돼? 얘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킨 거기 때문에 이, 삼분의 이지. 그러면 여기는 좌표가 이일 거야. x좌표가. 그럼 당연히 일은 아니겠지. 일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에서 교점이 없잖아. 따라서 답은 얘는 될 수가 없고 x가 육일 때만 가능해. 따라서 육, 여기다가 대입하면 아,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으니까 교점의 좌표는 육, 육이 되는 거지. 혹시나 궁금할까봐 얘기를 하는데 얘 정체는 뭐냐면 우리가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그렸잖아. 근데 얘가 만약에 요렇게 이어지는 모양이라면, 요렇게 이어진다면 요 놈의 정체가 궁금할까봐 추가로 설명을 하자면 그래프를 우리가 여기서 딱 끊어지게 그렸어. 여기에서 끊어지게 그렸는데 얘를 만약에 연장해서 요렇게 요렇게 그린다면 요 점의 x좌표가 일이 되는 거야. 근데 실제로 얘는 정의역이 삼분의 이 이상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만 요렇게 그려질 수 있지. 요쪽으로는 실제로 그려지지 않잖아. 그래서 얘는 근이 될 수가 없는 거야.